오늘 제가 좀 슬픈데 제가 이별을 하였어요.
아, 우리 피디님을 위한 큰 복지로 <laughs> 한번 나서 보겠습니다. 우리 매덕님들 너무 예쁘잖아. 근데 다 솔로래. 남자들의 아이덴티티와 자존감을 지켜주면서 뭔가를 하게 해야 돼.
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좀 슬픈데 아마 좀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이별을 하였어요.
왜? 아.
제 친구들도 요즘에 이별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.
<laughs>
<laughs> 지금 크리스마스 오기 전에 다 이별을 해가지고 너무 슬퍼요. 그래서 오늘 주제는 제가 특별히 이별로 선정해 왔습니다.
아, 좋아, 좋아. 다들 지금 크리스마스다 보다 시작되는 연인들 많은데 다 파괴!
연인들끼리 처음에 시작은 좋았으나 남자들이 떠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러면 여자의 어떤 특징을 보고 이렇게 남자가 이별을 결심을 하게 되는지 그 부분이 궁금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.
일단 우리 피디님 파이팅. 아, 근데 앞으로 행보가 이제 둘이 안 맞았다면 잘 이별한 거지. 아름다운 이별 잘한 거고 각자 건승 바라고 우리 피디님도 내가 잘 챙겨줄게.
잘 부탁드립니다.
그건 것 같은데 지금 아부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매덕님들이 축하도 많이 해줬으니까 이제 토닥토닥도 많이 해주고 우린 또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제가 빠르게 우리 피디님을 위한 큰 복지로 <laughs> 한번 나서 보겠습니다. 오늘 주제인 남자들을 떠나게 하는 여자들 특징 잘 연결해서 생각을 해보면 남자들을 좀 질리게 하거나 지치게 하거나 이게 좀 같은 맥락 같은데 맞아. 많은 연인들이 이제 시작을 하고 너무 알콩달콩 너 좋아 너무 예뻐 막 첫눈에 반했어요 이렇게 스토리 하다가 아 너랑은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 야 진짜 끝내자 아! 이런 이별한 건 아니지. 또 지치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잖아. 그래서 그냥 꺼져! 막 난 더 이상은 못해! 막 이러면서 탁 떠나는 그런 것들을 봤는데 정말 우리 많은 우리 매덕님들 너무 예쁘잖아. 근데 내가 우리 매덕님들 사연을 보면 아, 제 남자친구가 저 너무 좋아하다가 나중에는 진짜 질린다 지친다 하면서 떠났다. 저는 왜 이런 패턴을 계속 반복할까요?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하셔야 돼. 내가 이거 내용을 쫙 얘기하면 결론적으로는 남자친구한테 감정 쓰레기통을 시키는 여자들이 많아. 근데 그 감정 쓰레기통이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내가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남자친구잖아. 남자친구랑 어떤 관계여야 돼? 연인은?
사랑하는 거.
사랑을 하고 사랑받고 그런 게 있는데 남자들도 똑같은 사람이지. 근데 여자들이 아무래도 감정적 거에 변화무쌍한 케이스들이 조금 더 많아. 물론 남성분들도 그런 분들 많고 근데 이성 감성으로 나눴을 때 여자의 비중이 덜 많단 말이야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여자들이 답을 정해놓고 따지는 경우가 많아. 우리가 흔히들 하는 질문으로 좀 예시를 들면 그래서 네가 뭐 잘못했는데?
내가 원하는 답이 나와야 돼. 근데 이게 좋을 때는 막 사과하고 난리를 치는데 내가 첫눈에 반했던 이 여자의 그 외형적인 모습이 변하지 않았어도 정이 떨어진다는 거야. 남자들이 있잖아. 어느 정도 결혼 적령기? 결혼을 안 할지언정 그 나이대가 되고 2030의 그 40까지 그 어느 정도 이제 연애를 조금 진정성 있게 더 한다. 10대 때 그러기 쉽지 않잖아. 그 나이대가 되면은 이 여자를 둘 중 하나로 봐. 연애를 하면서 아, 얘는 결혼까지는 안 되겠다. 또는 얘는 결혼해야겠다. 자, 그렇게 남자의 시각이 돼. 그게 틀렸을지언정 남자들은 그렇게 보게 돼. 그랬을 때 감정 쓰레기통을 계속 내가 당하고 있으면 이 여자가 그래서 정답 뭔데? 결론 이런다거나 아니면 내가 이렇게 했는데 왜 서운함을 몰라줘? 라든가 등등으로 여자가 맞건 틀리건 이건 떠나서 일단 계속 지속적으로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 이 남자는 이 여자는 결혼은 아니다. 이 판단이 틀렸을지언정 그렇게 결론을 내. 이해했지? 이 감정 쓰레기통에 대한 문제가 뭐냐면 여자들이 대부분 이렇게 하는 여자들이 솔직히 나는 여기서 그냥 해결하고 즉답에서 그냥 즉답 내고 싶어. 오빠 나 그냥 여기서 그냥 화통하게 얘기할게. 알잖아 나 뒤끝 없는 거. 이런 애들이 더 뒤끝 있어. 대부분. 여자들이 그렇게 쿨한 척 하는데 뒤끝 있는 여자들이 진짜 많아. 왜냐면 그걸 계속 말꼬리 늘그러져고 계속 말하고. 예전에 내 친구가 남사친인데 그 남자애가 얘기했던 이유가 뭐였냐면 여자친구랑 엄청 싸웠대. 결혼까지 생각했던 여자야. 여자친구가 모든 게 내 이상형이었어. 근데 엄청 싸웠는데 그 여자 한 케이스 때문에 결혼을 깼어. 근데 이 케이스가 뭐였냐면 이 여자친구랑 싸우다가 이 여자애가 어떻게 오늘 무슨 날인데 뭐 꽃도 안 사와 이랬대. 근데 이 남자애가 뭐라고 했는 줄 알아? 원래 기념일 잘 안 챙기는 커플이었어. 왜냐면 그 전에 여자친구랑 왜 싸웠냐면 여자친구가 기념일 때 뭘 줬더니 이런 거 돈만 아깝다고. 결혼 생각하는데 돈 모을 생각 안 해? 이랬었대. 근데 이번에 내가 꽃을 안 사갔지. 근데 여자애가 어떻게 나한테 나랑 싸웠다고 꽃도 안 주는 거야? 진짜 기분 나쁘다. 막 이렇게 말한 거야. 그러니까 이 남자가 뭐라냐면 완전 빡쳐서 야, 사오면 사온다고 난리. 안 사오면 안 사온다고 난리. 사오면 돈 쓴다고 난리. 안 사오면은 나 생각하지 않는다고 난리. 나 뭐 어쩌라는 거야! 이렇게 하면서 완전 뒤집어지고. 어디 가서 왜 결혼이 어그러졌어? 하면은 얘기하기도 설명하기도 복잡스러워. 이 여자가 대체 원하는 게 나도 모르겠어. 그래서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. 야, 진짜 얘 미친 거 아니냐고. 근데 내가 들어도 뭐지? 이거야. 근데 한 번, 두 번의 케이스로 그러진 않겠지만 계속 이런 지속적으로 감정 쓰레기통처럼 이렇게 처리를 하다 보면 야, 얘랑 살면 나 진짜 숨 막히겠다. 와, 미치겠다. 이걸 상상한다고. 그래서 바이. 남자가 떠나게 되지. 자, 두 번째 되게 큰 건데 내가 정말 정말 강조하는 건데 나는 여자친구를 만나고 애인, 사랑해. 사랑하는 여자를 만날 거고 그리고 미래에 더 나아가서 내 가족이 될 수도 있는 여자를 만나는 건데 이 여자가 엄마처럼 느껴질 때. 자칫 남자들이 내가 과거 영상에서도 엄마같이 하는 여자를 이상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걸 잘못 해석을 하는데 남자들이 내 모든 이상형은 남자의 이상형은 자기 엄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. 근데 거기에서 엄마가 좋다는 거는 한없이 넉넉하고 배려심이 있는 여자가 좋다는 거야. 엄마는 한없이 배려해주고 엄마는 자지구량 안 따주고 이런 느낌이 있잖아. 그런 포근함을 좋다는 거지. 막 쪼고 이걸 싫다는 거지. 엄마같이 보는 여자를 좋아하는 게 아니야. 근데 여자들이 엄마처럼 군다. 여기서의 엄마는 다른 엄마야. 뭐냐면 엄마의 부정적 이미지가 뭐야?
잔소리?
잔소리. 그리고 섹스 어필이 안 되지. 두 가지. 이럴 때 엄마 같음을 느끼면 남자들은 떠나가지. 자, 첫 번째 잔소리. 똑같아. 내가 뭐라고 했어? 결혼을 생각한다 그랬잖아. 근데 이 여자친구가 계속 좋아. 계속 잔소리해. 자, 예를 들어서 흔히들 커플 중에 이렇게 하는 커플들 많아. 왜 연락 안 했어? 내가 담배 끊으라고 했지. 제발 술 끊으라고 했지. 오빠 양치 안 했어? 아, 최악이야. 냄새나. 제발 제발 더럽게 좀 하지 마. 차 좀 여기 좀 치워. 흔한 커플들의 대화야. 근데 이게 쌓이잖아. 이게 똑같이 대입해보면 엄마들이 하는 얘기야. 아들, 술 그만 먹어. 담배 끊어. 차 좀 치워라. 일찍 일어나라. 이거 다 엄마들이 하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막 짜증나는 거야. 그리고 여자들이 계속 시간이 흐를수록 굉장히 캐주얼하고 막 이렇게 우리가 편하게 이렇게 꾸안꾸로 다니는 거 너무 좋은데 너무 추접스러워질 때가 있어. 이거는 각자 개인 취향인데 너무 막 이성으로 안 보이게끔 비주얼적으로 이렇게 관리하는 사람이 그렇다고 해서 남자가 깐다? 이거는 틀렸다 치지만 아, 왜 저렇게 하고 다니지? 나를 남자로 느끼는 건가? 라고 반문을 느끼게끔 비주얼을 변화시키면 남자들은 그냥 아줌마 같은 거야. 그 상대가. 뭔 말인지 알겠지? 그래서 이것들은 굉장히 엄마가 갖는 남자 입장에서의 부정적인 그 느낌. 그럴 때의 엄마. 그 잔소리야, 쪼는 거, 막 그 다음에 나를 뭔가 가르치려 드는 거. 그러면은 어른 같아. 그래서 간혹 남자들이 여우 같은 여자를 좋아한다고 하잖아. 그렇게 말하면 남자들 아니에요. 저는 곰 같은 여자 좋아해. 이렇게 하는데 그게 무슨 여우 같은 여자면 자기를 정확하게 하고 자기 역할을 정확히 하는 여자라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언니 어떻게 해야 돼요? 물어볼 수 있잖아. 나는 우리 매덕님들 중에서도 분명히 남자가 떠나가게 하는 여자들이 있다고 생각하거든. 왜냐면 너무 예뻐. 근데 다 솔로래. 떠나간 거야. <laughs> 안 생기는 거야. 그치? 너무 예쁜데 다 솔로라니까. 너무 안타까운 거지. 남자들의 아이덴티티와 자존감을 지켜주면서 뭔가를 하게 해야 돼. 자, 미란다 어떻게 한 줄 알아? 나 옷 있잖아. 원피스. 자, 이거 진짜 팁인데 말해야 돼? 나 원피스 입을 때 있잖아. 나는 일부러 내가 안 올려. 사실 여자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뒤로 이렇게 손 하면 올라가잖아. 근데 나는 꼭 올려줘. 이거. 나는 여자들의 모든 드레스의 지퍼가 뒤에 있는 이유는 남자한테 부탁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해. 그럼 그거 안 어렵잖아. 근데 하면서 성취감을 주는 거야. 어, thank you thank you. 그러면 남자들은 이런 생각, 아, 얘 나왔으면 어떡하냐. 약간 이런 거. 너무 좋아하는 거야. 그러면 모든 부탁을 하되 너무 이렇게 막 어린아이처럼 다 부탁하라는 게 아니라 남자들이 기꺼이 쉽게 할 수 있는 거를 부탁하고 역할을 주고 정확하게 그거에 대해서 엄청난 칭찬을 하라는 거야. 물개 박수 치라는 거지. 아, 뭐 이 정도로 할 건 아니죠. 오빠 진짜 너무 고마워, 고마워. 진짜 대박. 막 이러면서 이런 거. 그리고 좁은 지역에 막 어려운 주차 장소에서 주차 못할 것 같으면 아, 오빠가 해줘. 이렇게. 대박. 완전, 완전 운전 짱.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귀엽게. 나 귀여웠니?
네. <laughs>
<laughs> 근데 이게 안 되나 봐.
잘 안 돼요.
너무 쉬운 거야. 그리고 막 굳이 막 컴퓨터 내가 아는 것도 막 부탁하라고. 피디님 느끼겠지만 나는 그런 잘 컴퓨터 못 하잖아. 그러니까 우리 또 남자 직원들이 막 많이 해주잖아. <laughs> 내가 무슨 키부린 것도 아니고 그냥 난 일상이 돼 있는 거야. 어머 너 막 이러잖아. 그럼 막 들썩들썩해. <laughs> 그치? 그런 거에 되게 뿌듯함 느낀다고. 진짜로 난 좋고 그 역할을 정확하게 하라고. 그리고 여자들 중에 정말 하지 말아야 될 실수가 있어. 이거 정말 얘기해주고 싶어. 언니, 저는 남자친구한테 다 맞춰주고 진짜 천사같이 했고 정말 남자친구 집에 가서 맨날 청소도 해주고 정말 맛있는 도시락도 해주고 했는데 남자친구는 제가 질린대요. 막 이래. 근데 나 듣는데 내가 질리더라고. 이것 또한 엄마야. 그지? 그렇다고 못되게 하라는 게 아니야. 이렇게 남자친구한테 하고 고마워하고 이게 못된 거야? 아니잖아. 이런 대화가 있다? 잘 봐봐. 아, 옛날 그 영화 이름 뭐였지? 구혼작전이었나? 결혼을 하려고 왕자님, 공주님 뭐 이런 캐릭터였는데 남자가 공주가 원하는 제일 좋아하는 건 뭐예요? 이러면 당신이 원하는 거요. 이래. 그랬더니 왕자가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? 왕자님이 좋아하는 거요. 이래. 그런 여자가 최악이라는 거야. 내 말이. 자기는 진심일 수도 있어. 그런데 그게 한두 번 어쩌다 농인 거지. 그러다 나중에는 의견이 없는 애가 되는 거야. 그러다 나중에 얘가 얘를 되게 막대해. 아, 뭐 그런 식이야. 그러니까 나는 그래. 한없이 너무 좋겠지. 근데 정확하게 별거 아니고 갈등 상황이 아닐 땐 내 의견을 정확하게 얘기해줘. 오빠, 내가 좋아하는 게 뭐야? 몰랐어? <laughs> 너무 귀엽니? 몰라? 알지? 이러면서 역시. 이런 식으로 하면서 기쁨을 주라고 일상 속에서. 너무 짜증나. 친구들끼리 먹고 밥 먹을 때도 아무거나 아니면 너가 좋아하는 거 이러면 그것도 짜증나는데 남자친구가 예를 들어 야, 나 오늘 짜장면 너무 땡긴다 했더니 여친이 어쩌다 한번 나도 완전 좋아. 이거는 달라. 근데 누군가가 나한테 물어봤을 때는 내가 정확히 내 아이덴티티 갖고 자존감 있게 내가 원하는 걸 얘기할 줄 알아야 돼. 그래서 바보같이 떠받들고 착한, 그게 착한 게 아니거든. 그러니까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걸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남자들이 싫다 싫다 하면서도 여자한테 끌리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지? 그러니까 바보같이 착한 거잖아. 당신이 원하는 거요. <laughs> 이거잖아. 근데 싫어. 질려. 넌 의견이 없니? 바보니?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난 이걸 좋아해. 근데 그러면 언니 불만 얘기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? 불만 얘기할 때도 정확하게 해야 돼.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. 이거 우리 고치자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지. 내가 뭐 서운한지 말해봐. 이거 듣기만 해도 질리지.
왜 의견을 묻는 건지 모르겠어. 뭐 혼내는 선생님처럼. 그리고 여자들이 얘기하는 건 좀 실수가 많은 게 뱅뱅뱅뱅 도는 거야. 자기 얘기에 주관이 없어. 뱅뱅뱅뱅 돌아서 자기 감정만 막 토로해내는 거야. 아까 말했던 감정 쓰레기통처럼. 그래서 내가 지속적인 연애가 계속 되지 않고 너무 남자친구가 나를 계속 좋아했는데 한 번쯤 떠날 수 있지. 근데 계속적으로 해서 이런 문제가 있다면 이거는 집중, 상담이 필요한 거고, 뭔가는 개선돼야 다음 연애가 새롭지. 그러니까 우리 피디님한테도 내가 당차게 얘기해 준 게, 피디님이 이별했다고 하니까 피디님의 이전 연애에서 아쉬웠던 부분이 있을 거야. 그지? 누가 헤어지자고 했건 누가 차였건 이건 전혀 중요하지 않아. 둘이 안 맞았던 거야. 그지? 근데 그 다음 스텝에서 이 부족했던 어떤 부분이 고쳐져야 이 다음 연애가 해피엔딩을 맞이한다고. 여자들의 모든 꿈이 이번 사랑이 마지막 사랑이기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새로운 사랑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